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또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 또 엄마로서, 아내로서, 또 할머니로서, 또 엄마의 딸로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명절이라는 게 굉장히 분주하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또 이, 이것저것 챙기고 보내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좀 이렇게 영상을 좀 늦게 또, 어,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도, 어, 구정설 잘 보내셨죠? 오늘도 저와 함께 굉장히 예쁜 아이들 또 데리고 왔어요. 우리 다육마님들 함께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원하시는 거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 이번에는 정수분인데요. 굉장히 귀여운 아이로 데리고 왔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꽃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쁜 꽃이 이렇게 앞에 코사지로 딱 되어져 있죠. 그리고 색깔이 앞에 코사지들이 다 틀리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쁜 정수공방 화분이에요. 요거는 약간 호리병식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라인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주 깜찍하고 귀여운 그런 화분이죠. 또 정수분만 사용하시는 우리 매니아님들 굉장히 이뻐하실 것 같아요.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물구멍도 아주 잘 되어져 있죠? 이런 아이 칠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 오늘 요거 가격은 한 개당 만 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오천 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도 정수공방 화분이에요. 어, 여기는 앞에 이렇게 예쁜 동백꽃이 하나씩 딱 붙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앙증맞으면서 요거는 일창으로 돼서 싹 올라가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다른 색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점점점점 있으면서 앞에 코사지가 아주 매력적이죠. 이렇게 유약 처리 많이 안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러면서 아주 깔끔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요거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오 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까 거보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것도 정수공방 화분입니다. 요것도 개당 만 천 원씩이에요. 참 물구멍 한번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이렇게 앙증맞게 되어져 있으면서 앞에 코사지가 또 딱 이렇게 있어서 포인트로 놓으시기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개당 만 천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토다원 화분이에요. 어, 오늘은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어, 요거 장미죠. 굉장히 예쁜 장미예요. 장미 하나 두 개 있고요. 어, 불을 상징하는 해바라기. 해바라기는 노란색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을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 좀 보세요. 이제 봄이 오면은 튤립이 제일 먼저, 수선화랑 튤립이 제일 먼저 우리를 반기죠. 그래서 이렇게 예쁜 튤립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주 예쁜 꽃이에요. 이렇게 세 송이, 두 송이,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정말 다 예쁘죠. 어, 어나 요이 토다운 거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런 꽃까지 해가지고 오늘은 아홉 개로 드리려고 해요. 아홉 개, 아홉 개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홉 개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요거 사이즈로 잴게요. 요거 한 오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하나 이렇게 예쁘게 심으셔서 놓으시면 정말 예쁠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요거는 개당 칠천 원, 어, 아홉 개니까 육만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도양화분이죠. 어, 도양화분. 요거는 합식하시기도 좋은 그런 화분이고요. 요즘 리톱스가 굉장히 유행이죠. 그래서 이런 리톱스를 심으셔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해서 두 개, 세 개 작은 아이들 이렇게 딱 여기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예쁘겠죠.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아주 잘 되어져 있는 꼭 신발 모양 같기도 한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옆으로는 한 육 점 칠팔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여기 앞에 굉장히 호야꽃이 예쁘게 피어 있죠. 이렇게 색깔별로 다섯 가지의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하늘색, 핑크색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그래서 구멍은, 물구멍은 정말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돼 있어서 우리 다육마님들 아직까지도 계속 인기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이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요것도 똑같이 도양 화분이죠. 어, 사 번은요, 꽃이 세 개였어요. 꽃잎이 호야꽃이 세 개였었는데요. 어, 오 번은요, 호야꽃이 네 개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요거는 또 요거 나름대로의 또 특징이 있죠. 정말 요것도 약간 이렇게 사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이나 그런 아이들 심으시면 좋죠. 여기 물구멍도 아주 잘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색감이 딱 다섯 가지 안정감이 또 있어 보이죠? 이렇게 밑으로 또 이렇게 있고 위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우리 예쁜 다육이들을 딱 심어 놓으시면 굉장히 안정감 있기도 하면서 또 나름대로의 또 이렇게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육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여기도 색깔이 다섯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 보시면 다 입체감이 있으면서 위로 이렇게 다 도출되어져 있는 화분이에요. 근데, 어, 다른 것처럼 거치장스럽거나 아니면 건드더기가 있는 그런, 어, 화분은 아닙니다. 깔끔하게 딱딱 떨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뉴스를 보니까 어, 봄이 한 달 빨리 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서울 기온이 십삼 점 오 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아주 봄 날씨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육마님들 아마 빨리 이제 또 분갈이 한다고 서두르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요거, 어, 한 개에 만 삼천 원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것도 오늘 다섯 개에 육만 오천 원인데 육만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유유공방 화분이죠. 어, 제가 빨간색을 안 갖고 왔네요. 하다 보니까 요거는 유유공방 집분이에요. 근데 저도 요 유유공방 큰 것도 써보고 작은 것도 써보지만 물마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다리를 갖고 있죠. 요런 아이들은 바깥 베란다에다, 바깥 걸이대에다가도 내놓으셔도 굉장히 좋은 그런 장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 유약 처리 안 돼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도 어, 원통형으로 돼서 좀 길게 되어져 있어요. 짧은 다리가 아니라 길게 되어져 있고요. 통풍도 잘 되게 이렇게 두 개로 되어져 있는 유유공방 화분이에요. 어, 집 분위기라, 집 분이라고도 하기도 하시는데요. 굉장히 가벼우면서, 어, 유약 처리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꼭 나팔꽃 형식으로 밑에는 좁았다가 위로 올라가니까 우리 창을 심어도 괜찮고요. 군생아이를 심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창을 이렇게 바깥으로 하면 우리 손톱이 다쳐서 또 그러신데, 요거는 이렇게 안으로 넓기 때문에 아, 창 손을 다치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어, 색감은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어, 요거 그러면 <laughs> 노란색 옐로우 제일 예뻐하는 색깔이죠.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요, 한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전체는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딱 그렇게 크지도 않으면서요, 딱 우리 베란다에서 걸이대에서 쓰시기 아주 좋은 화분이에요. 저도 요거 한 두 세트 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 참 예쁜 화분이고 뭐를 심어도 예쁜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만 육천 원씩이에요. 한 개, 두 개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디씨를 못했지만 오늘 이렇게 전체 다섯 가지 컬러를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천 원씩 디씨 해가지고 칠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하시는 색깔 개당은 만 육천 원이고요. 원하시는 색감으로 주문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전체로 구매나, 구입하셔도 괜찮은 화분입니다. 요거 육 번 유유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마리공방 화분이에요. 마리공방 화분 신제품이죠. 정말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아주 예쁜 코사지, 앞에 코사지가 이렇게 예쁜 꽃으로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거 보라색이에요. 아주 예쁜 보라색. 요거는 핑크색이죠. 핑크색인데도 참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어, 유약 처리 별로 안 된 주황색. 그 다음에 요거는 옥색이죠. 옥색도 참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여기 마리공방은 이렇게 꽃을 다 포인트로 해가지고 예쁘게 하거나 나비를 만들어서 하는 그런, 어, 또 이렇게 예쁜 코사지를 갖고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입구 사이즈가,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전체는 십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어, 화분이랍니다. 물구멍 좀 보세요. 물구멍 이제 우리 또 물음 올까봐 걱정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물구멍이 오백 원짜리 동전이 굉장히 그거보다 큰 제 손가락이 네, 다섯 손가락이 다 들어가서 이렇게 보일 정도로 아주 큰 물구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마리공방은 또 그게 특징이죠. 그리고 아주 굉장히 맑은 하얀 그런 흙을 사용해 가지고 물마름도 굉장히 좋은 화분입니다. 오늘 처음 갖고 왔어요. 요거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이만 원씩이면 팔만 원인데요. 요것도 제가 오늘 디씨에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만 오천 원에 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도 마리공방 화분이에요. 근데 요거는 딱 창 심으면 굉장히 예쁘겠죠. 요것도 물구멍이 이렇게 크답니다. 이렇게 커가지고 되어져 있고, 요거는 베란다 바깥거리에, 바깥 걸이대에다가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어, 다 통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띠뚱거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하나하나 예쁜 꽃을 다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것도 다 입체감 있게 이렇게 안으로 도장을 탁탁탁탁 찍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여기 파란색, 아, 파란색 너무 멋있어요. 아주 예쁜 그 다육이 빨간색이나 보라색을 딱 하나 앉혀 놓으면 아주 예쁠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 다 물구멍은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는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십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화분. 오늘도 요거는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이만 원인데, 어, 오늘 요거 세 개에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원인데 오만 오천 원에, 어, 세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이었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제 거 먼저 자랑해 드릴게요. 제가 요거를 딱 심어 놨거든요. 요렇게 두 개를 다 심어 놨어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캐라리언이에요. 캐라리언 쌍두인데요. 아주 요즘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황토볼 이렇게 제가 올려놨고요. 딱 이렇게 들기도 편하고요. 이렇게 예쁜, 어, 쌍두를 딱 심어 놓고, 쌍두가 굉장히 큰 쌍두인데 이렇게 해놨고요. 요거는 토파즈예요. 굉장히 오래된 우리 묵은둥인데요. 이렇게 이제 점점 작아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어, 손톱 좀 보세요. 손톱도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해서 토파즈 제가 이렇게 해서, 어, 두 개 저희 집 아이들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심어오고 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 요거 괜찮다 화분 편하게 이렇게 들기도 하고, 여기도 물구멍 굉장히 크죠. 근데다가 양쪽으로 어, 통기성 있게 되어져 있으면서 요것도 바깥 걸이대에다가 내놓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무겁지 않은 그런 화분인데다가 꼭 옛날에 라면기 같죠. 근데 여기는 구멍이 이렇게 동그랗게 잘 되어져 있는 그런, 어, 장점을 갖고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러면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십 센티미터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다 물레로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꽃을, 말린 꽃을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작업을 하셔 놓은 거예요. 그래서 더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런 아이들 제가 딱 심어보니까 너무 매력적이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 얼른 가져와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근데 요거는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삼만 원, 삼만 원 해요. 근데 이것도 다 받으면 우리 다육마님도 깜짝 놀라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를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짜리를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설화공방 화분이에요. 목수국이죠. 아주 진짜 요거 너무 이뻐서 우리 다육마님들 계속 이런 걸 아마 찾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딱 저도 요거 한 세트 딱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아주 예뻐요. 설화공방이 요즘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죠. 요거는 묵은둥이나 군생 아이들 심으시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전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아주 멋스러워요. 근데 여기 색감이 하나는 주황색에다가 핑크색, 하나는 환타색에다가 파란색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이만 원, 이만 원 해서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요, 설화공방 화분이에요. 설화공방 어, 많이들 기다리시죠. 근데 아직, 아, 만 원짜리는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저거 요렇게 예쁜 아이들 딱 남아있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목수국으로 되어져 있는 요렇게 예쁜 아이들. 아, 너무 예뻐요. 정말 요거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 놓으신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멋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싹 했는데요. 약간, 어, 손이 거칠거칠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져 있는 것들 조심조심 하시고요. 어, 굉장히 예뻐요. 꽃도 예쁘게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어, 목수국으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 그 다음에 요거는 아유, 나무에 이렇게 예쁜 꽃이 이렇게 활짝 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한 칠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근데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 네 개 하면 육만 원인데요. 제가 요거 오만 오천 원에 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아, 사계가 딱 있는 것이 정말 완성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진짜 요거는 봄, 복, 벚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 있는 아주 아주 아름다운 그런 집이 있죠. 이렇게 벚꽃 있는 그런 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는 자전거 담장에 이렇게 예쁜 꽃들이 장미부터 해서 튤립 이런 아이들이 활짝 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봄, 가을, 여름, 참 여름이고요. 요거는 봄이 가을이에요. 가을에는 단풍이 이렇게 빨간 노란색으로 이렇게 물들어져 있는 그런 가을. 그 다음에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있어요. 겨울이 지나가면 또 겨울을 또 그리워할 때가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면 정말 사계의 계절을 한꺼번에 볼 수 있어서 참 운치 있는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물구멍은 잘 되어져 있으면서 요거는 정말 물마름이 좋다고 어떤 분이 정말 과찬을 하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물마름이 좋은 그런 흙으로 사용을 하셔서 무름이 안 온다고, 아, 칭찬하셨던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개당 이만 육천 원씩이에요. 이만 육천 원씩. 그러면 십만 사천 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꼬리뛰기 해서요, 십만 원에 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이 번이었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요, 토분이에요. 굉장히 귀엽죠. 굉장히 귀여운데요. 나름대로 다 특징이 있죠. <laughs> 여기 이빨 좀 보세요. 너무 앙증맞게 표현해 놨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토, 토분. 그 다음에 만세 만세 하는 요 빨간색 모자를 쓴 토분.
삐졌나 봐요. 치 하고 있는 우리, 어, 노란 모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입을 이렇게 모으고 있는 이렇게 토분이에요. 요거, 아, 방택이라고 하나요? 요거는 아마 사이즈가 거의들 비슷할 거예요. 요거는 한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높이는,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다 되는니다. 굉장히 예쁘고요. 요거는, 어, 가마에서 한 번 초벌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세 물마름도 좋고요. 굉장히 이렇게 정서적으로 깨끗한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군더더기가 없고 정말 이렇게 유약 처리도 전혀 안 돼 가지고 이렇게 색깔만 이렇게 입혀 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우리가 미술 시간에, 어, 찰흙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랑 똑같지요. 근데 요거 오늘 네 개 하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육만 원인데요. 제가 요거는 살짝, 살짝 제가 여기가 저거가 돼서 제가 붙여놨어요. 근데 아무 이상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사만 오천 원에, 사만 오천 원에 요 아이 하나를 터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에 사만 오천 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삼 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름대로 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예쁜 화분들, 가성비 좋은 화분들을 모아 모아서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오늘 제가 이것저것 하는 바람에 조금 영상이 늦게 올라갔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언제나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